요즘에 난 꿈에 수습 그려. 방송국 문 항상 열려 있어. 널 기다리는 내 삶의 끝 본 것만 같아. 어떡해.
팔월 이십육일부터 구월 십사일까지 넌 제발 지원해줘. 한 번이라도 기획 촬영해보겠니?
STBS 네가 우리 방송국에 지원해 와줄 때까지 면접 볼 때까지
내가 기다린 건 오직 지원서뿐이었단 걸. 이젠 제출해줘.
너 꼭 지원해줘.